수이랑 친구들, 재미있는 미술활동 시간이 돌아왔어요. 오늘도 재미있게 활동을 시작해볼까요? 출발! 우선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오늘의 준비물은 수이랑 학습지, 두꺼운 도화지, 넓은 그릇, 색칠도구, 가위, 불, 커피포트, 실, 그리고 송곳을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출발! 먼저 수이랑 학습지에 있는 뱀을 예쁘게 색칠해줄 거예요. 원하는 색깔을 선택해서 예쁜 뱀을 완성해주세요. 예쁘게 색칠이 끝나면 두꺼운 도화지에 학습지를 붙여주세요. 가운데 부분이 떨어지지 않도록 꼼꼼히 붙여줘야겠지요? 수이랑 학습지에 있는 뱀을 선을 따라서 빙글빙글 오려주세요. 가위를 사용할 때는 조심해야 하는 거 알고 있지요? 조심조심 빙글빙글 오려주세요. 모두 오려주었으면 구멍을 뚫어야 해요. 뱀의 머리 부분에 있는 작은 점에 구멍을 쏙 뚫어줄 거예요. 지우개를 아랫부분에 놓고 뚫으면 조금 더 쉽게 구멍을 뚫을 수 있어요. 구멍이 뚫렸으면 구멍에 실을 잘라 연결하여 모빌을 완성해주세요. 아, 예쁜 뱀모빌이 완성되었네요. 이제 만든 모빌로 실험을 해볼 거예요. 우선 넓은 그릇에 뜨거운 물을 담고 모락모락 김이 올라오는 그릇 위로 모빌 뱀을 가만히 들고 있어 볼 거예요. 뜨거운 물을 담을 때는 어른들과 함께 조심조심 넣는 것 알고 있지요? 그리고 모빌이 어떻게 되는지 관찰해 볼 거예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어떤가요? 뱀 모빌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왜 이렇게 되는 것일까요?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